안녕하세요, 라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오스 임팩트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일러스트는 파이어월 드래곤 다크 플루이드이고 언체인드, 마린세스 등의 테마와 떡개구리, 저택과라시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필요한 게 있어서라기보다 지금 핫한 상검 테마와 같이 쓰이는 천위룡 아슈나가 레어카드로 이 팩에 등장한다고 해서 과연 몇 장이나 얻을 수 있을지를 두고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팩에는 5장, 한 상자에는 30팩이 들어있고요. 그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셜 팩도 한 팩 들어있네요. 여기에 카드리스트도 나와있네요. 그럼 스페셜 팩에 어떤 카드가 들어있는지 스페셜 팩부터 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한 장의 카드가 들어있네요. 셀러맨그레이트 바이올렛 키메라가 슈퍼 레어로 들어있습니다. 셀러맨그레이트 몬스터의 융합 몬스터네요. 이 카드가 융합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이 카드의 공격력은 턴 종료 시까지 소재로 한 몬스터의 원래 공격력을 합한 수치의 절반만큼 올리는 효과입니다. 이 카드가 원래 공격력과 다른 공격력을 가지는 몬스터와 전투를 실행하는 데미지 계산 시에 한 번, 이 카드의 공격력은 그 데미지 계산 시에만 배가 되는 효과. 셀러맨그레이트 바이올렛 키메라를 소재로서 융합 소환한 이 카드가 전투를 실행하는 몬스터의 공격력은 데미지 계산 시에만 0이 되는 효과입니다. 마린세스 배틀오션, 아로마지 로리, 아로마 카드도 여기서 나오네요. 젤리 캐논, 프로토콜 가드너, 고르고 네이오의 주환, 셀러맨그레이트 버닝쉘, 아로마지 마조람, 언체인드 창도, 검투수 에트릭스, 셀러맨그레이트 트레센드. 재기하는 검투수 에볼드 메가키렐라, 마린세스 스노우, 마린세스 시엔젤, 고르고네이오의 주환. 단결하는 검투수 무한기동 브루탈 도우저, 마린세스 스노우, 서플레스 컬라이더. 일반 몬스터 카드의 레벨 8에 2800의 공격력을 가지는 몬스터 카드입니다. 굉장히 강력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네요. 다음은 검투 배척파, 아로마 가드닝, 어둠의 정령 루나, 마린세스 캐터렉트, 은거의 대부. 노인의 맹독약과 비슷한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는 카드네요. 한 턴에 한 번 자신의 스탠바이지에 카운터를 한 개 놓는 효과와 한 턴에 한 번 이 카드의 카운터의 수 곱하기 500 라이프를 회복하거나 카운터의 수 곱하기 300 라이프 데미지를 주는 지속마법 카드 효과입니다. 노인의 맹독약도 비슷한 효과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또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네요. 뒤에는 울트라 레어 카드 셀러맨그레이트 파이로 피닉스입니다. 셀러맨그레이트 파이로 피닉스의 소재로서 링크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상대 필드의 카드를 전부 파괴하는 효과, 상대 묘지의 링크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그 몬스터를 상대 필드에 특수 소환하는 효과, 상대 필드의 링크 몬스터가 특수 소환됐을 경우 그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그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상대에게 준 효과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카드를 소재로 이 카드를 소환하면 상대 필드를 클린할 수 있는 효과와 상대 묘지 링크 몬스터를 특수 소환하고 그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주는 효과네요. 아로마 가드닝, 요성의 프로메테오론, 마린세스 캐터렉트, 건투수 에트릭스, 셀러맨그레이트 트레센드. 이렇게 레어 카드를 보기가 힘들 줄은 몰랐네요. 일렉 기관차, 브라이디글, 언체인드 창도, 나선용 바루지, 세라핌 파피용. 일렉 기관차, 2차원의 초계기, 언체인드 창도, 영혼, 엔탱글먼트. 뒤에는 천위 용기신이네요. 이 카드도 싱크로 몬스터를 소환하는 덱이라면 정말 많이 들어가는 카드 중에 하나죠. 상대 몬스터 효과가 발동했을 때 그 몬스터를 제외하는 효과, 이 카드의 공격으로 효과 몬스터를 파괴하고 묘지로 보냈을 경우 이 카드의 공격력을 그 파괴한 몬스터의 공격력만큼 올리는 효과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공격을 할 수 있게 하는 효과죠. 셀러맨그레이트 버닝쉘, 2차원의 초계기, 검투회전, 영혼, 엔탱글먼트, 언체인드 소울, 아루바, 마린세스 배틀오션, 통사 베이오네이터, 타키온, 갤럭시 스파이럴, 프로토콜 가드너, 언체인드 소울, 라기아. 언체인드는 종류별로 다 걸리는 것 같네요. 성류불이 이끄는 세계, 마통사 베이오네이터, 언체인드 쌍극, 프로토콜 가드너, <laughs> 울트라 레어 카드 이 팩의 메인 일러스트를 담당하고 있는 파이어월 드래곤 다크 플루이드입니다. 무려 링크 5의 몬스터입니다. 이 카드가 링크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자신 묘지의 사이버스족 몬스터의 종류의 수만큼 이 카드에 카운터를 놓고 이 카드의 공격력은 battle phase 동안 이 카드의 카운터 수 곱하기 2500이나 올리는 카드입니다. 상대 몬스터의 효과를 발동했을 때 이 카드의 카운터 하나를 제거하고 그 발동을 무효로 하고 이 효과를 이 카드의 공격 선언 시부터 데미지 스텝 종료 시까지 발동했을 경우 이 카드는 한 번 더 이어서 공격할 수 있는 효과입니다. 재미로 넣는다면 정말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되겠네요. 천위룡 카드 하나쯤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마린세스 캐터렉트, 마린세스 시엔제, 다이노레슬러, 발리오닉스, 마린세스 배트로션. Ultimate rare 카드 기교취 야타노미사키 패스. 요성의 프로메테오론, 타키온, 검, 에트릭스, 파시아스, 여감의 영장, 콘그레이드, 고릴라를 연상케 하는 돌 모양 몬스터 카드네요. 통상 소환할 수 없으며 이 카드의 효과로만 특수 소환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상대의 패덱에서 몬스터가 묘지로 보내졌을 경우 이 카드를 패에서 뒷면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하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가 리버스했을 경우 필드의 카드 2장까지 대상으로 그 카드를 파괴하는 효과입니다. 사용한다면 사용할 수는 있겠지만 글쎄요, 저는 사용하지 않을 것 같네요. 2차원의 초계기, 소울레비, 영혼 엔탱글먼트, 은혜의 바람, 슬레이브 펜서입니다. 검투수 테마의 링크 몬스터 카드인 것 같네요. 패스. 마통사, 베이오네이터, 스노우, 가드너, 검투수, 갤럭시 새털라이트 드래곤입니다. 자신 상대의 battle phase의 필드 묘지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 필드의 원래 종족 속성이 드래곤족 빛 속성인 넘버즈 엑시즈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battle phase 종료 시까지 상대가 받는 전투 데미지는 절반이 되고 대상 몬스터의 공격력은 그 몬스터가 가지는 넘버의 수치 곱하기 100이 되는 효과입니다. 마린세스, 캐터렉트, 크리스탈아트, 바이오닉스, 검투수, 중복, 로리의 스노우, 크리스탈아트, 주한. 오, IP 마스카레라가 여기서 나오네요. 상대 main phase에 이 카드를 포함한 자신 필드 몬스터를 링크 소재로 링크 소환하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링크 소재한 링크 몬스터는 상대 효과로 파괴되지 않는 효과죠. 오, 굉장히 범용성 높고 강력한 링크 몬스터가 여기서 등장을 하네요. 마조람, 캐터렉트, 은거의 대부, 검투수, <laughs> 견상금이라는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 굉장히 귀여운 일러스트를 가지고 있죠. 효과는 영상을 멈춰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로리의 창도, 탱글먼트, 주한, 슈퍼 레어 카드, 화창한 매장입니다. 덱에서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는 함정카드 효과죠. 패스. 일렉기관차, 로리의 캐터렉트, 시엔젤, 검투 배척파. 마지막 카드인데 나오지 않으려나? 하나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요? 슈퍼 레어도 아니고 그냥 레어 카드인데. 성유물이 이끄는 세계, 마조람, 캐터렉트, 컬라이더. 한 박스 개봉 결과입니다. Ultimate 카드 한 장, secret rare 카드 한 장, 울트라 레어 카드 3장, 슈퍼 레어 카드 7장이 걸렸습니다. 도대체 이 카드는 중복이 나오는데 천위룡은 도대체 왜 안 나오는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재밌게 보셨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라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